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사백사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십 권 이십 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자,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까요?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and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He descended into hell. The third day he rose again from the dead. He ascended into heaven and sitteth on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From thence he shall come to judge the quick and the dead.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universal church, the communion of saints, the forgiveness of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the life everlasting. Amen. 자, 구호 외치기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 능통 와. 자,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심각한 말씀을 하셨죠? 어, 나는 이제 가서 처형을 당할 것이고 너희들은 회당에서도 쫓겨나가고 또 너희를 죽이는 것이 의로운 일이라고 믿는 자들이 막 나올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듣고 풀이 팍 죽으니까 너희들은 어찌하여 슬퍼하느냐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말씀이 이어집니다.
But very truly I tell you, it is for your good that I am going away. Unless I go away, the Advocate will not come to you. But if I go, I will send him to you.
자, 볼까요?
But very truly I tell you,
그러나 very truly I tell you, 이 말씀 나오면은 중요한 얘기가 뒤따라 나온다 그랬어요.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it is for your good
It is for your good. 그것이 너희에게 좋은 것이다. 뭐가? 뭐가 궁금해요? 뭐가 좋은데? 그게 궁금하죠? 대시 나올 거야, 그지?
that I am going away.
나왔죠? That I'm going away. 내가 떠나가는 것이 for your good. 너희들한테 좋은 것이다. 내가 떠나간다고 너희들은 슬퍼하지만 그러나 That I'm going, going away. 내가 떠나가는 거, 그것이, 그것이 뭐예요? It이에요. 이게. 이게 보통 이제 문법에서 it that 가주어의 용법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that I'm going away, 내가 떠나가는 거. 영어에서는 뭐 주어가 길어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it를 놓고 뒤로 뽑습니다. 이렇게. It is for your good. 그것은 너희에게 좋은 것이다. 유익한 것이다. 뭐가? That I'm going away. 내가 떠나가는 것이.
Unless I go away,
Unless I go away. 내가 떠나가지 않는다면, unless는 뭐예요? 아니라면, unless I go away. 내가 떠나가지 않는다면,
the advocate will not come to you.
the advocate, advocate가 will not come to you. 너희에게 오지 않을 것이다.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advocate가 오지 않을 것이다. advocate가 뭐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보혜사라고, 보혜사. 이게 advocate라고 이제 번역을 했는데 이 당시에 흔히 쓰던 말로는 파라클레토스라고 그랬대요. 헬라어로. 고대 그리스어가 헬라어 아니야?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말을 잘해. 말 잘하는 사람을 무슨 소송이 생기면은 말이에요. 말을 잘하는 사람을 돈 주고 사서 내보내요. 그럼 그 사람이 현란한 변설을 해가지고 죄가 없는 사람을 있게 하고 있는 사람 없게 하고 이걸 한다고. 요새 변호사하고 거의 비슷한 거예요, 이게. 그, 그 보혜사를, 어, 보혜사를, 보혜사가 너희들한테 내가 가야지만 올 것이다. 왜 그런가 하면, but if I go, 그러나 내가 만약에 간다면, I'll send him to you.
But if I go, I will send him to you.
그를 너희들에게 보낼 것이다. Advocate를 그를이라고 받았어요. 그죠? 그래서 unless I go away, 내가 가지 않으면 the advocate will not come to you. 그 보혜사가 너희들한테 오지 않을 거야. But if I go, 그러나 내가 가면 누가 보내요? I will send him to you. 그 보혜사를 너희들한테 보낼 거야. 아직까지는 이 제자들이 이 보혜사의 존재를 잘 몰라요. 그죠? 보혜사의 능력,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죠. 엄청난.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삼위의 한 분이기 때문에 파워가 굉장합니다. 그분을 내가 가서 보낼게. 걱정하지 말아라. 제자들은 아직 모르지. 그죠? 어떤 분인지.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It that 가주어의 용법을 잠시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It라고 내놓고 주어가 길어지니까 It is better for you. 그것이 너에게 더 좋은 것이다. 그럼 당연히 그게 뭔데? 요게 궁금하잖아요. 그럼 that하고 나온다고. She is moving in. 그 여자가 이사 들어오는 게 너한테 더 낫다. That she is teaching you. 그녀가 너를 가르치고 있는 것이 사실은 너에게 더 좋은 것이다. It is better for you that she is with you. 그녀가 너와 함께 있는 것이 너에게 더 좋은 것이다. 이런 식으로 that 이하를 it로 받는 용법을 씁니다. 아주 편리한 용법이에요. 그래서 본문을 보면 It is for your good. 그것이 너에게 더 좋은 것이다. 뭐가? That I'm going away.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더 좋을 것이다. 왜 그런가 하면 아주 대단한 보혜사를 내가 대신 보낼 거기 때문에 너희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 보혜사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도 믿음을 유지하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지금까지도 보혜사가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시거든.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But very truly I tell you,
그러나 very truly I tell you, 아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it is for your good
그것이 너희에게 좋은 것이다.
that I am going away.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들에게 좋은 것이다.
Unless I go away,
만약에 내가 떠나가지 않는다면
the Advocate will not come
그 보혜사가 오지 않아요.
to you.
너희들에게 오지 않는다.
But if I go,
그러나 but if I go, 내가 만약에 간다면
I will send him to you.
내가 그를 너희들에게 보낼 것이다. 아직은 제자들이 어떤 분이 오실지 잘 몰라요. 근데 우리는 이제 다 알잖아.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어? 모여서 오순절날 기도하고 있는데 세찬 바람 같은 소리가 나더니 온 집안이 떠들썩하면서 불의 혀 같은 성령이 내려서 각자에 내려앉자 난리가 났죠. 그죠? 어, 평생 해보지 않던 외국어로 외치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와갖고 어, 저 사람 술 취했나 봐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단순, 단순 무식한 베드로가 뻘떡 일어나서 그 멋있는 설교, 유식한 설교, 유창한 설교를 해서 삼천 명이 그 자리에서 입교를 하고 그랬잖아요. 그게 보혜사 성령이 하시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 얘기입니다. 자, 들어볼까요?
But very truly I tell you, it is for your good that I am going away. Unless I go away, the Advocate will not come to you. But if I go, I will send him to you.
한 번 더.
But very truly I tell you, it is for your good that I am going away. Unless I go away, the Advocate will not come to you. But if I go, I will send him to you.
아주 쉽죠? 자, 따라해 볼까요?
But very truly I tell you, it is for your good that I am going away. Unless I go away, the Advocate will not come to you. But if I go, I will send him to you.
자, 한 번 더.
But very truly I tell you, it is for your good that I am going away. Unless I go away, the Advocate will not come to you. But if I go, I will send him to you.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But very truly I tell you, it is for your good that I am going away. Unless I go away, the advocate will not come to you. But if I go, I will send him to you. 한 번 더. But very truly I tell you, it is for your good that I am going away. Unless I go away, the advocate will not come to you. But if I go, I will send him to you. Shadowing.
But very truly I tell you, it is for your good that I am going away. Unless I go away, the Advocate will not come to you. But if I go, I will send him to you.
한 번 더.
But very truly I tell you, it is for your good that I am going away. Unless I go away, the Advocate will not come to you. But if I go, I will send him to you.
자, 어때요? 잘 들리죠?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눌러두시고, 그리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좋은 내용을 내 친지들한테 소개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은 공유를 눌러서 카톡이나 메시지를 통해서 이 영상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보낼 때는 그냥 달랑 보내면 안 열어봐요. 그래서 쪽지를 붙여서 너무너무 좋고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거니까 같이 공부합시다. 이런 걸 붙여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ten minute reading 십 분간 반복 낭송해서 잘잘 나올 상태가 됐을 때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All this I have told you, so that you will not fall away. They will put you out of the synagogue. In fact, the time is coming when anyone who kills you will think they are offering a service to God. They will do such things because they have not known the Father or me. I have told you this so that when their time comes, you will remember that I warned you about them. I did not tell you this from the beginning, because I was with you. But now I am going to him who sent me. None of you asks me, "Where are you going?" Rather, you are filled with grief because I have said these things. But very truly I tell you, it is for your good that I am going away. Unless I go away, the Advocate will not come to you. But if I go, I will send him to you.